초코 9,500원으로 어디서나 공부 효율 100% 시작하자. 초코 초딩이야. 초코에
미래.
돼 있어. 다 어디로 가야 할지
음.
와, 긴 하루다 긴 하루. 집에 어디 있을까? 어디로 가지? 짧게 만든다고라는 생각을 전혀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.
따다다. 오늘의 저녁
경기 진행시킵니다. 조규성 선수는 핸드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
맛있지?
응.
이것이 이제 손에 맞았다는 거죠? 예, 자 조규성은 어필을 해봤는데 보시죠.
응.
약간 좀 애매하네요.
그래.
따까.
이기재.
달빛에
정말
나의 사랑아.
너무 슬프다, 가사가.
아침은 어제부터 먹고 싶었던 코코볼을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저희 지금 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떨린다.
뭐 먹지?
헐, 비빔밥 있어.
비빔밥 먹을래? 어, 진짜 웃기게 생겼다.
김치가 매운 거 같아.
성룡이잖아. 얘네가 백룡이네, 박룡. 나 이거 너무. 내가 너 나중에 또 꼭 데려가 줄게. <laughs> 예쁘다. 얘 소주잔은 아니고. 샷잔, 이거 샷잔? 너 예쁘다. <laughs> 예쁘다. 얘도 예쁘다. 오, 얘 색깔이 예쁘다, 위에. 이 색깔인가 보다. 여러분, 서비스 받았어요, 서비스. 이거 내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.
어떻게 먹지? 네, 바로 옆에 있어요. 아, 너무 추운데.
응.
어, 맛있다.
응.
저기가 이 맛이네.
여러분, 저는 전철 내려가지고 이제 집에 걸어갑니다. 아직도 한 20분 걸어가야 되거든요. 아, 계단 너무 많다, 진짜. 여러분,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포카리도 사가지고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. 오늘의 점심은 맘스터치 까주세요. 저의 맘스터치는 필렛버거. 역시 맘스터치 진짜 커.
우와. <laughs> 그 꼬리 뭐예요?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군요.
감사합니다. 전 그럼 학생들 데리고 준비하러. 아, 저희 아성고 대표 성예린 학생입니다.
치즈 스틱 아직 따뜻할 때 먹어야지 좋아요.
오케이. 안 따뜻해요.
아성고면 너무 튀는 거 아니야? 다 같이 있는 줄 몰랐어.
여러분, 저희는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. 오늘 레베카 앵콜? 레베카 앵콜을 보러 가는데 마지막. 그래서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.
해주세요.
옆을 좀 가야지.
네. <laughs> Thank you. 여러분, 저희는 티켓을 다 발권을 했고 너무 일찍 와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밖에 카페 있나? 근데 또 카페인 것 같긴 한데 커피밖에 안 파는 것 같아. 아.
그러니까 이게 귀여워서요.
오늘도 시작된 등반. 오늘은 동생과 함께.
이 색깔 예쁘다.
오?
나 이런 것만 보면 너무 사고 싶네. 이거 뭐야?
넌 이런 거에 돈을 쓰지 마. 그러면 돼.
아니, 왜냐면 이렇게
인형에 돈을 쓰지 마시라고요.
네.
아시겠어요? <laughs> 그냥 행복해 보여.
얘는 언니 털 뭐야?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
무엇을 시켰냐면,
아, 빨리 해요.
우와, 이거는 딸기잼 토스트, 그리고 얘는 한라봉 에이드, 그리고 이거는 자바 초코칩, 얘는 닭가슴살 샌드위치, 이렇게 4개 시켰습니다. 예.
예.
아, 너가 다 먹어.
언니, 이게 뭐야?
응? <laughs> 왜?
파피코야.
내가 먹은 거다.
그치?
오, 맛이 없진 않다.
맛있는데?
응. 응?
뭐야? 무슨 좀 신기한 크림치즈가 들어있네.
뭐지? 응?
어, 여기 안 들어갔네? 뭔가 언니 이거 먹으면 되겠다. 햄치즈 맛나 여기서. 진심.
닭가슴살인데 뭔가 맛이 신기해.
응.
여기는 다 맛이 신기해 항상.
그러니까. 예상한 맛이 아니야.
응.
저 진짜 편하겠다.
그러니까.
응?
언니 두 개, 나 두 개 먹자.
응.
아,
와우. 2차전으로 라볶이.
떡은 안 매운데 라면이 진짜 맵다.
매콤하네.
아니, 먹어보라니까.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라서.
아.
잇몸도 때가 있는 법.
씹는 게 많은 나의 체력 자신감.
와, 진짜 심각한데. 여러분, 저희는 카페를 가려고 나왔는데요. 눈이 이상해요.
그 지금 비빔밥 먹으러 갈까?
<laughs> 왜? 너 배고파?
언니 배고프잖아.
아니야, 언니 괜찮아. <laughs> 언니 괜찮아.
<laughs> 지금 눈물이 저렇게 나냐?
아, 눈물이 왜 나지? 아.
너무 웃겨. 히말라야?
여러분, 저희 <laughs> 다이소 가서 이거랑 미용가위랑
히말라야. 히말라야. 샤이보이 칫솔.
칫솔 이렇게만 샀습니다. 짜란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바로바로 트레이더스. <laughs> 아, 근데 굉장히 추웠고요.
선물 나왔네.
눈물이 나고요. 날씨가 이상한데. 아, 비 와서 춥구나. 그치? <laughs> 유레카. 아, 귀엽잖아. 진짜 많은 걸 판다, 여기. 이쁘다. 나 이런 거 하고 싶어. <laughs>
오늘 스타일이 되게 뭔가 바뀌었다.
나 좀 컬러풀하게 바뀌었어. 오, 이거 진짜 귀여운데?
너무 마음에 들어.
이거 진짜 귀엽다.
이거 하나 사.
이거 좋아하는. 이게 제 최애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귀여워. 우와. 오늘 왜 이렇게 와인이 먹고 싶지?
아, 저거 맛있겠다. 근데 너무 많아. <laughs> 혼자 먹기에는.
가족들끼리 다 와야 돼.
그니까. 빵. 아, 베이글 맛있겠다.
침이 나온다.
네, 마트 구경 끝.
벌써?
<laughs> 왜 뭐가 없잖아. 여러분, 저녁 먹으러 왔는데요.
야, 빨간 거.
난 가서 먹지 뭐. 볶음밥 있어?
아, 진짜? 응, 맛있다.
응.
콩나물 맛있다. 응.
우리 어묵 먹고 싶어 했잖아. 응. 동생 떡볶이를 좀 뺏어 먹어볼게요.
같이 이따 하기 전에 돌자. 하기 전에 돌자. 팔 얇아진 거 봐봐.
피 엄청 크다.
어?
아, 초중부? 여러분, 저는 집에서 준비 다 하고 이제 나가려고 나왔습니다. 대충 이렇게 트레이닝 세트 입어줬고요. 가서 편백찜이랑 샤브샤브를 먹으러 갈 거예요. 너무 배고파서 빨리 가볼게요.
지났는데 사진 찍는 거.
분위기가 좋구만.
잔 자체가 아, 힘들어. 이거.
여러분, 저는 밖에 나왔고요. 오늘 계약서를 쓰러 갑니다. 그래서 또 쫄라쫄라 가볼게요.
뭐로 해야 되는데? 어? 그거 왜 이렇게 크게 나오지?
오늘의 점심.
있나? 맛집을 하나 뚫어야겠구나. 이게.
오, 88만 6천 원. 냉장고는 쿠팡으로 로켓 배송하면 배송일 지정해가지고 배송일 지정하면 88만 6천 원이야.
응?
아, 넌 말차라떼고 주아는 뭐야?
말차라떼
푸른용 밀크티. 아,
냉장고 다시 똑같은 모델이야?
응. 그거 설치도 해줘요? 어? 아, 잠깐만. 냉장고 설치할 게 뭐여서 코드만 꼽으면 되는데.
그러면 그걸로 해도 되고.
그거 한번 일렉트로마켓이랑 한번 봐. 눈이 팡팡. 진짜 많이 와.
만나면 눈이 타올라 스스로는 아무 말 못해.
여러분, 트레이더스 가서 이거 사왔어요. 딸기, 딸기, 딸기 파이. 여러분, 저는 요거 트레이더스에서 이거 샐러드를 사가지고 얘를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는데.
이런 맛이구나. 치즈 한 입만 더, 그치? 너무 맛있어. 음. 음. 음! 우와! 치즈 진짜 맛있다.
너 치즈 사오지? <laughs>
괜찮아. 이미 물건
이 집 잘하네.
그니까.
진짜 아닌데?
너무 맛있던데?
응.
치즈가 신의 한 수다. 그 뭐야?
뭔 소리야?
그런 게 있어?